원장님, 임플란트, 임플란트 하는데 정보가 많아서 더 고민되는 지점들이 있습니다. 정확하게 임플란트는 뭔가요?
우리가 어떤 이유로 이를 빼게 되면 그 자리에 이를 해 넣게 되는데요. 그 이를 해 넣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임플란트입니다.
치아를 빼게 되면 임플란트 밖에 방법이 없는 건 아닐까요?
그렇진 않습니다. 임플란트 외에도 브릿지나 틀니 같은 방법이 있겠죠. 브릿지라고 하면은 이제 앞뒤에 있는 치아를 깎아서 다리 놓듯이 연결하는 것이고, 조금 더 많은 치아가 상실된 경우에는 틀니를 하게 될 수 있고요. 좀 제한적이긴 하지만 이가 빠진 공간을 교정을 통해서 메꾸는 방법도 있고요. 혹은 본인의 사랑니를 옮긴다든지 하는 그런 방법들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.
브릿지랑 임플란트는 그럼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요?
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브릿지는 말 그대로 다리거든요. 그래서 이가 빠지게 되면 그 빠진 이 앞뒤에 있는 치아를 깎아서 다리를 놓듯이 연결하면서 빠진 이 자리 공간을 메꾸게, 또 치아로 대체하게 되는 것이고요. 임플란트는 말 그대로 뭔가를 심는다는 의미인데요. 티타늄으로 되어 있는 나사를 잇몸뼈에 심고 그리고 그 위에 치아의 머리 부분을 연결해서 올림으로써 빠진 이를 대체하는 치료 방법인 거죠.
브릿지가 얼핏 듣기에는 임플란트보다 더 좋아 보여요. 왜냐하면 브릿지는 적어도 잇몸에 뭘 하진 않기 때문이죠. 브릿지를 임플란트 대신에 더 많이 하기도 하나요?
사실 요즘에는 이가 빠졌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치료 방법은 임플란트입니다. 왜냐하면 브릿지의 경우는 필연적으로 그 빠진 자리 앞뒤 치아를 깎아야 되게 되는데요. 아무래도 이를 깎게 되면 그 치아의 수명이 좀 단축될 수 있고요. 그리고 빠진 자리에 이가 해야 될 일을 그 주변에 있는 치아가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 역시도 치아의 수명을 좀 단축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. 반면에 임플란트는 그 심어진 그 임플란트 뿌리에 해당하는 것이 그 힘을 받아내기 때문에 그 주변 치아에는 손상이 없다는 점, 그런 장점 때문에 지금은 가장 우선적으로 임플란트를 고려하는 편입니다.
그렇지만 임플란트에도 단점은 있을 것 같은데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?
모든 치료에 장단점이 있게 마련인데요. 임플란트의 경우는 아무래도 브릿지와 비교했을 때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립니다. 심어놓은 임플란트가 뼈랑 붙기까지 좀 기다려야 되고요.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임시 치아를 하기가 조금 곤란한 경우가 있는데, 브릿지 같은 경우는 앞뒤 치아를 깎아서 플라스틱 재질의 임시치아를 바로 끼워줄 수 있는 반면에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은 좀 꼈다 꼈다 하는 임시 틀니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, 혹은 임시로 뭔가 일을 해넣기가 곤란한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
그런 것 등이 임플란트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.
그러면 어떨 때 임플란트보다는 브릿지를 하는 게 나을까요, 원장님?
좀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야 될 것 같은데요. 가장 우선적으로 임플란트를 가장 먼저 고려를 하고 싶지만 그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는 곳에 잇몸 뼈 상태가 너무 좋지 않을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. 물론 그런 경우에 뼈 이식이라는 수술을 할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 환자분의 건강 상태나 혹은 연세가 너무 많거나 그럴 때 그런 수술을 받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브릿지나 틀니를 선택할 수 있겠죠.
환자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네요.
네.
임플란트 틀니라고 하는 것도 있다고 하는데 임플란트 틀니는 어떤 것인가요?
네, 그것은 임플란트와 틀니를 조합한 치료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좀 여러 개의 치아가 상실됐거나 혹은 이가 완전히 없는 경우에 그것을 임플란트로만 치아를 만들어 주려고 하면은 여러 개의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죠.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한 부분에 임플란트를 심어서 치아를 만들고 그리고 그것에 고리를 걸어서 부분 틀니를 만드는 식으로 치료를 하거나 혹은 임플란트의 어떤 자석이나 똑딱 단추 같은 것을 달아서 틀니가 거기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붙어 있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임플란트 틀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비용 면에 있어서도 차이가 많이 나나요?
아무래도 임플란트의 그 개수가 줄어들게 되면 비용이 좀 더 줄게 되고요. 그리고 특히 65세 이상의 어르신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가 두 개가 보험이 되고 또 틀니도 보험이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게 그것을 활용하게 되면은 치료비가 좀 줄어들게 됩니다.
1년에 한 번 구강검진 덴탈피디아.
네, 임플란트 정보가 많아서 더 고민이시죠? 임플란트 결정 전에 보셔야 되는 영상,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덴탈피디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